배가 바퀴가 빠졌어? 원래 배는 바퀴가 없는데?
바퀴. 바퀴 있다.
바퀴 있어.
하나.
하나. 릉릉. 아저씨가 운전하고 있네.
아저씨 운전.
아저씨 운전했어?
죽었거든. 죽거든.
들어가요, 아저씨.
안 돼요.
어, 거기는 아저씨가 앉을 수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시작해.
됐다.
다난 가자.
가자. 어디 가요?
고가다 맞아요.
공사장이 맞아요.
고가다 어떠?
공사장이 없어? 여기 덤프트럭들은 다 어디 가고 있어?
붕붕.
붕붕. 어떻게 앞에가 막혔어? 어떻게 해야 돼?
빵빵.
빵빵 해야 되지.
비키세요.
비키세요 했어? 비켜주세요. 자, 비켜드립니다. 지나가세요. 부릉부릉. 뒤로 갔어?
가져와.
가져와.
놀라.
올라와. 덜커덩 올라왔어요.
똥.
부릉부릉 내려갔어요. 덜커덩 올라왔어요. 덜커덩 내려갔어요. 덜커덩 올라왔어요.
따끄덩.
덜커덩.
붕붕.
붕붕.
비키세요.
비키세요.
빵빵.
빵빵 지나갑니다. 조심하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빵빵.
빵빵.
놀라.
올라와요. 덜커덩하고 올라오세요. 덜커덩, 덜커덩. 덜커덩, 덜커덩 올라오세요. 덜커덩, 쿵, 덜커덩.
비키세요.
비키세요.